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휘를 알아보기로 하죠. 어떤 어휘냐면 VOR로 되어 있는 vortex가 있고 VERC는 vertex가 있어요. 이거는 우리가 그 vert라는 단어 아시죠? Vert. Vert. 라틴어에서는 vertere에서 온 단어인데 vertere. 우리가 잘 아는 단어 있죠? 완전히 돌아버리는 거죠. 전환하는 거, 개종하는 거, convert 있죠. 그리고 또 뭐 divert도 있죠. D. D는 dis하고 같은 거예요. 분리를 말하는 거예요. Divert인데 divert. 정신이 딴 데로 헷갈리는 거죠. Divert라고 하는 단어. 둘 다 vert나 vort나 다 거기에서 온 단어예요. 근데 vortex는 동글동글이죠. O자가 있으니까 모양이 동그랗잖아요. 동글동글하죠. 곡선이에요. 그래서 vortex는 뜻으로 보면 이게 소용돌이, 또롱똥 동글동글 해갖고 막 내려가는 거 있죠. 그에 비해서 vertex는 이렇게 각이 있으면 꼭대기의 정점, 정점은 꼭대기로 올라가면은 꼭지점으로 가게 되면 딴 데로 가려면 돌아야죠. 정상으로 가도 넘어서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정점이라는 단어예요. 꼭대기, 꼭지점. 이거는 소용돌이 또는 뭐 선풍 그러죠. 여러분 선풍적이다 뭐 이런 말도 쓰는데 원래 선풍이 도는 바람이에요. 선자가 돌선자예요. 도는 바람, 선풍이란 뜻이에요. 거기서 이게 왔다 갔다 하면서 도는 것처럼 돈다는 의미에서 선풍기가 생겨났잖아요. 옛날에 선풍기가 있었겠어요? 아, 요즘에서는 선풍기가 생겼지만, 아무튼 그런 거예요. 자, 우선 읽어보기로 하죠. I immediately, 즉각 루시가 생각이 났다는 거죠. Felt, 느낀 거죠. 목적어 원형부정사요. 힘이 뭐 하는 거를 무릎에서 빠져나가는 것을 느낀 거죠. 나는 휘청한 거죠. 흔들하면서 휘청하면서 손을 그의 어깨에 놓았는데 그때 내 마음은 산산조각 나는 거죠. 백만조각, 산산조각. 뭐 우리는 백만조각 나다 이런 말 있잖아요. 산산조각 나는 것 같았다 이런 거죠.
I had always, 항상 나는 the day. 이거 아무것도 없어요. 그럼 뒤에 있겠죠. 이렇게 꾸미는 거예요. 요런 뭐뭐 하는 요런 날이 올 수도 모른다라는 것을 항상 인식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알고는 있었다는 거예요. Someone would deliver. 그녀가 죽었다라는 알림이죠. 나에게 누군가가 그걸 전달해 줄 그런 날이 올지도 모른다고. I could not speak or 말도 못하고 생각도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할 수도 없게 되고 생각도 못하게 되는 그런 날이 올지도 모른다는 거죠. I was miles beyond인데 한참 넘어가 있는 건데 1마일 넘은 게 아니라 여러 마일 지나가 있는 거예요. 이럴 때 우리가 많이 쓰는 건 way죠. 한참 많이 넘어가 있다. way beyond 또는 miles beyond도 뭐 많이 쓰진 않아요. way beyond를 훨씬 더 많이 쓰죠. 그 순간을 나는 내 마음은 그 순간을 훨씬 넘어가 있었다는 거죠. 그런 일이 일어나서 어떻게 됐을 거냐 이러는 거죠. 그래갖고 sucked, 빨린 거예요. 아래로 빨려 내려간 거예요. Deeper and deeper, 깊이 더 깊이, 속으로 어둡고 끔찍한 뭐뭐로 빨리 들어갔다는 거죠. 마리노가 내 손을 잡았다. To steady me. Steady, steady. 아시죠? Steady, steady me, steady me. Stead라는 게 이게 장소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뭐 우리 여러분 <coughs> 뭐 대신에 그럴 때도 instead 쓰잖아요. 그 steady. 그래서 나를 안정시키다 그런 뜻이에요. 진정시키다. 그 자리에 그대로 있게 하는 거예요. 움직이지 않고 그 자리에 그대로 있는 거. steady. 미국 법을 보다 보면 homestead 법이라는 것도 있어요. Homestead. 아무튼 여기 들어갈 단어가 뭐냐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아래로 아래로 내려가는 거니까 뭐겠어요? 소용돌이 아래로 소용돌이 치면서 아래로 내려가는 거죠. 당연히 뭐가 맞겠죠? 꼭지점은 아니고 뭐 요거는 꼭지점이잖아. 요거는 소용돌이 선풍이니까 요게 답일 거예요. Narthex는 잘 모르는 단어예요. 저도. 근데 왜 갖다 놨냐고요? 좀 있으면 알게 됩니다. Cortex는 corium, coat가 껍질이란 피부 껍질이란 뜻이에요. 뭐 syntax, syn은 종합하는 거고요. Tax는 배열하는 거예요. 배열하는 법이 되면 여러분이 분류하는 법이 돼요. Taxonomy라고 얘기하죠. Taxonomy. 근데 이거는 배열해서 합치는 거예요. 배열해서 합치는 거. 저한테는 매우 익숙한 단어죠. 아, 제가 syntax를 무지하게 많이 공부를 했으니까요. 제가 주로 공부한 게 이 syntax를 공부하는 겁니다. 우리는 뭐 흔히 문법이라도 하기도 하지요. 답은 vortex예요. Vortex. 아, 참 어렵네요. 이런 단어를 과연 할 필요가 있을까요? 근데 하긴 해야 돼요. 왜냐? 왜냐? 밑에 이제 보면 알아요. 어휘 또는 표현이죠. 첫 번째 게 어휘 또는 표현. 아, 첫 번째가 steady, 고정시키다. 지금 뭐 안정적인 형용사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동사만 적어놨어요. 침착하게 하다, 진정시키다인데 고대 영어에서 stead, 이게 집이나 장소예요. 지위, 장소를 뜻해요. 그래서 영어로 그게 stead가 됐지만 발음은 옛날 거나 똑같아요. stead예요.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이 instead나 homestead 법 있어요. 옛날에 서부시대 때 어느 정도 땅을 차지하고 깃발 먼저 꽂으면 되는 영화도 있었는데 차지하고 있으면 그곳을 자기 집으로 인정해 주는 거예요. 집과 얼만큼의 땅을. The day 이렇게 떨어져 있지만 요건 붙어 있는 거를 요 부분이 might come이 짧잖아요. 그러면 when가 제일 계신 다음에 when 뒤에 짧은 might come이 나오면 가분수형이죠. 머리 대가리가 너무 길어요. 이럴 때는 요까지만 딱 쓰고 분리시키는 거예요. 뒤로. 짧은 might come을 먼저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런 거 탁 나왔을 때 뭐 the day가 나왔는데 might come 나왔는데 이거 어디야 그럴 필요 없어요. 원래 이렇게 쓰는 거예요. 자, miles beyond는 way beyond로 볼 수 있고요. Cortex 그래요. 이게 피질이라 그래요. 피질. 아, cortex는 껍질에 해당해요. 껍질, bark죠. 물론 bark는 지다도 있지만 껍질도 있죠. 라틴어로 corium이 껍질, 가죽. 껍질이 단단해지면 뭐 가죽이 되죠. 그다음에 nartex가 있는데 narthex라고 해요. 근데 이거는 뭐 저는 잘 모르는 단어예요. 원래 이게 교회의 정면 입구에서 본당까지 가는 홀 모양의 복도가 있는데 교회 안은, 성당 안은 아니죠. 이게 Greek narthex에서 나왔는데 뭐 같은 단어니까 이거 뭐 배울 때 도움이 되는 방법이 없어요.
그런가 보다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syntax는 구문론, 통어론. 옛날에는 통사론을 많이 썼는데 우리말은 제가 잘 몰라서 우리말 제가 영어를 전공을 좀 했죠. 나중이지만 좀 했어요. 통사론이라고 보통 나오는데 여기 사전에는 통어론이라고 돼 있네요. 옛날에는 구문론이라 그랬는데 구문은 구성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구조 문법으로 보든 뭐 보면 단어가 합쳐서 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구가 모여서 절이 되고 절에 점 찍으면 문장이 되는 거예요. 원래 Greek에서는 sun을 썼는데 그게 sin이 된 거죠. Together 이 뜻이죠. 그 다음에 그리스 말로 타세인인데 이게 배열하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syntaxis가 됐다가 syntax가 된 거죠. 배열 종합해서 문을 만드는 거, 구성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를 단어를 모아서 구를 만들고 구를 모아서 절을 만들고 절이 문장이 되는 거, 문장을 구성하는 거. 문장을 구성한다 그래서 구문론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통사론이라는 건 뭐냐. 사는 단위를 뜻해요. 단위. 단위가 명사, 단위가 구, 이런 게 합쳐지는 거죠. 합쳐서 합치는 법인 거예요. 합치는 거. 어를 쓰나 사를 쓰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말을, 단어를 합치는 법. 우리가 소위 문장을 만드는 법이 문법이잖아요. 그래서 syntax는 보통 문법이라고도 해석을 해도 되는데 어려운 말로 옛날에는 구문론, 요즘에는 통사론, 통어론 이런 말을 쓰는 거예요. 뭐 여러분이 tax가 잘 모르겠다고 생각하면 이런 단어 생각하면 되잖아요. Taxonomy, taxonomy 있죠. 분류법이잖아요. Tax 배열하는 법이죠. Nom. 배열하는 법이에요. 분류법. 자, 오늘 두 개의 단어를 배워야 되죠. Vertex인데 보통 직선이에요. 정점, 절점, 꼭대기, 머리의 꼭대기, 두정, 두 개의 정점. 두 개라는 건 하나 두 개가 아니고 머리 뚜껑인 거예요. 두 개. 예. 머리 꼭대기에 정점. 요게 두 정을 푸는 말이에요. 두 개. 머리를 걔는 덮은 거죠. 머리 덮은 부분의 정점, 두 정이라. 수학에서는 꼭지점, 정점. 천문에서는 하늘의 꼭대기 천정 이렇게 얘기하는데 영어는 the highest point 또는 꼭대기 top이라든가 apex라고 하죠. Veretere는 turn의 뜻이에요. 이거는 완전히, 이건 강화사예요. 그는 완전히 돌아버린 거죠.
종교에서 이 종교에서 저 종교로. 그 다음에 divert. 요거는 dis, 벗어나는 거죠. 벗어나는 쪽으로 가는 거죠. 아, 헷갈리는 거죠. 자, 이게 뭐 꼭대기에 이르면 돌아가나 넘어갈 수밖에 없다고 아까도 얘기했죠. 근데 우리가 좀 알려고 하는 거는 해설 부분에 있죠. 우리가 배우려고 하는 거는 답이 이거였으니까 vortex예요. Vortex. 보통 곡선이고요. 소용돌이라 그랬죠. 이렇게 여러분이 물결이 막 이렇게 쳐면서 내려가는 거. 선풍. 이 선풍이 뭐냐면 회오리 바람. 이게 여러분이 하늘 쪽으로 위로 막 올라가는 것도 있죠. 이렇게 구름이 막 이렇게 올라가는 것도 있어요. 선풍기에 선풍도 돼요. 이게 소용돌이의 뜻도 되는 거죠. 아래로 내려가면. 근데 이게 VORT는 VRTX의 변형된 형태예요. 이거는 돌아가는 꼭지점이 아니라 도는 것의 반복의 의미 중심을 둔 거예요. Eddy라는 말도 소용돌이란 말이 있는데 eddy는 게르만어에서 이 ed, ed가 again이나 다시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소용돌이라고 하는 건 뭐라는 거죠? 구름이 소용돌이라고는 한 번만 하는 게 아니고 여러 번 하는 거죠. 그게 아래로 방향이 아래로 내려가서 보통 소용돌이라고 하든 위로 올라가서 이거를 선풍이라고 하든 뭐 이런 거예요. 선풍을 제가 적어놨어요. 돌선자예요. 바람풍. 여러분이 한자를 적는 것까지는 모르더라도요. 이렇게 쓰이면 요게 돌선자라는 거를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뭐 기상에서는 어떻게 얘기하는지도 적어놨어요. 근데 본문은 빨려 내려가서 어둡고 끔찍한 것이니까 꼭지점이 아니고 vertex가 아니고 vortex가 맞다 이런 얘기예요. 소용돌이가 맞다. 그러면 이 문제는 풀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문제를 하나 갖다 놨어요. 이건 뭐냐면 여러분이 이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SAT하고 GRE sentence 문장 완성이라 논리 완성이라고도 하죠. 편입에서는. 근데 요거는 SAT를 표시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SAT하고 GRE의 sentence completion 문제를 2000개 이상을 문제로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물론 제가 엮은 겁니다. 근데 거기가 1065번째 문제예요. 그리고 유형 문제가 49번째고요. 거기에 세 번째 유형의 2번 문제인 거예요. 2번 문제인데 별표 두 개 해놨잖아요, 제가. 왜냐면 단어가 어렵기 때문이에요. 보면 그래프는 분명히 보여주고 있다. 그 회사가 뭐에 도착했음을, 이익의 뭐뭐에 도착한 거예요. 1980년대에 경제가 아주 활황기였을 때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보면 narthex는 아까 성당에서 나온 단어였고, gullet, 목소리, 목하고 관련된 건 거예요. 목, 식도, 목구멍이라는 뜻이에요. Gamut, 이거는 감마에서 온 단어예요. 그래서 음계를 얘기하는데 맨 낮은 음계를 얘기하니까 거기에서 발전해서 전역, 전 부분이란 뜻으로 발전하게 된 거예요. 그 다음은 이거를 quiescence 이렇게 발음을 하기도 하고 quiescence 이렇게 해서 발음하기도 하는데 quiet, 조용한 거 아니에요. 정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침묵도 되지만 정지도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아까 배웠던 여기 뭐가 있는 거죠? 꼭점 있잖아요. Vert. 아까 했었잖아요. 이렇게 꼭지점. 가면 돌아야 되는 거. 그래서 답이 지금은 정점의 꼭지점에 이르렀다는 거예요. 그래서 꼭지점에 해당하는 단어로 여러 단어가 있어요. Apex도 있고 뭐 여러 단어가 있어요. Summit도 있고 뭐 많죠. 어? 많은데 그 중에서 어려운 단어가 뭐라는 거죠? 이 vortex라는 단어예요. 이게 어려운 거예요. 하, 이게 어려워요. 이 단어가 어려워서 이걸 잘 못 골라요. 근데 잔인한 짓을 하지는 않았죠. 왜? 여기다 vortex를 넣지는 않았으니까. 여기 vertex 있죠? 보통 직선으로 된 꼭지점, 정점, 꼭대기가 되는 거죠. Vert나 vort는 같은 유형인 거예요. 다 turn인 거예요. Turning point고요. 그 다음에 vortex는 곡선이 아까 얘기한 소용돌이 선풍이라 그랬죠. 근데 이거는 곡선이에요. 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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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간다 그랬죠. 그 다음에 gullet, 이거는 식도 목구멍이고요. 또 한편으로는 푹 안으로 파져 있는 거, 해협도 되고 협곡도 되는데 라틴어로 gula가 목이라는 뜻이에요. 저 협곡을 보니까 목구멍처럼 팍 파졌다는 거죠. 이 narthex는 뭐 교회의 정면이 본당까지 홀모의 복당을 하는데 그 예배단이 있는 데를 sanctuary라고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사람들이 와서 앉는 데를 solia nave라고 얘기해요. 그런데 아직 교회에 들어가진 않고 교회를 가는 입구를 뭐라고 얘기한다? Narthex라고 얘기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gamut.
강세 여기 있어요. Gamut. 전범위, 전반적. 근데 원래는 전음역에서 온 거예요. 라틴어 감마에서 온 건데 그 이전에 가면은 그리스 자모로 보면은 셋째 자모예요. 이 세 번째 자모는 알파, 베타, 감마 그러잖아요. 개머, 알파, 베타, 감마, 개머 그러는데 이게 중세기는 음계의 최저음이에요. 그래서 전음역으로 발전하게 된 거죠. 그 다음에 quiescence 이렇게 발음하기도 하고 quiescence 이렇게 발음하기도 하는데 침묵이나 정지인데 quiet하고 똑같잖아요. quiesce, quiesce, quiet 다 같은 어원인 거예요. 조용하다는 뜻이에요. 다. 이게 원래는 전쟁 사이의 평화를 나타내는 데서 온 그런 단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여기서 다른 건 몰라도요. 여기 제목에 준 대로 vortex와 vertex 이 두 단어만큼은 알아두자는 거죠. 왜? 미국 고등학교 수능, 대입 수능이죠. 고등학생이 보는 거기에도 뭐가 나온다는 거죠. 이 정점이라는 단어가 나온다는 거죠. 여기 소용돌이고 같은 보트나 버트나 출신은 turn의 뜻인데 하나는 곡선으로 도는 거, 하나는 뭐 하는 거? 직선으로 꼭지점을 도는 거, 하나는 선풍기처럼 곡선으로 도는 거죠. 선풍기처럼 곡선기로 이렇게 소용돌이 쳐서 곡선으로 내려가는 거. 오니까 동글동글 하잖아요. 오니까. 어? 그런 거예요. 그렇게 기억을 살려두시면 여러분이 이 단어를 기억하기가 좋을 거예요. 좀 어려웠지만 여기까지 하기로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